딱 돈 되는 자리 투자왕TV의 투자왕입니다. 여러분, 오늘 알아볼 종목 포스코홀딩스. 제가 오늘 이 종목 가져온 이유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제는 조용해서 불안한 구간이 아니라 준비된 구간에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지금 차트 보면 대부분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와, 이거 몇 달째 옆으로만 가는데 이 정도면 시장에서 뭐 거의 버림받은 거 아닌가? 차라리 다른 테마주가 낫지 않나? 근데요, 주식에서 가장 큰 상승은 항상 아무도 기대 안 할 때 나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과거에 포스코홀딩스가 왜 그렇게 올랐었는지, 지금 차트가 그때랑 뭐가 비슷하며 뭐가 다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논리로 상승이 가능한지 이 세 가지요, 하나의 흐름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과거를 보면 미래가 보입니다. 포스코홀딩스가 예전에 크게 움직였던 이 시기를 보면 공통점 있습니다. 철강 실적 때문만은 아니었죠. 과거 상승의 핵심은 항상 이거였습니다. 글로벌 인프라 투자 확대, 원자재 가격 상승 사이클, 그리고 철강 회사가 아니라 자원, 소재 기업이라는 재평가. 특히 강했던 시점은 글로벌 철강 가격이 급등할 때, 중국 감산 이슈일 때, 그리고 2차전지 소재 사업이 시장에 본격적으로 인식되기 시작했을 때입니다. 그때 시장의 시선 딱 하나였죠. 포스코는 그냥 보통 철강이 아니다. 철강으로 현금 만들고 그 돈으로 배터리 소재, 자원, 인프라에 투자하는 구조. 그래서 주가가 움직일 때도 실적 발표 전에 먼저 움직였고, 스토리가 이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차트 볼 건데 먼저 주봉입니다. 지금 이 포스코홀딩스 주봉 보면서 딱 한 문장 정리해보면 하락은 끝났고 방향만 남았다. 과거 고점 이후 길게 조정받으면서 고점은 낮아졌지만 최근에 이 흐름 보면요, 더 이상 저점은 내려가지 않습니다. 매번 비슷한 구간에서 멈춥니다. 이게 뭐냐면 장기 하락 추세가 무력화된 상태이고, 이런 주봉 구조는 과거에도 항상 큰 방향 전환 직전에 나왔습니다.
아직 위로 치고 올라가진 않았지만 아래로 더 이상 무너질 힘은 없다. 이건 큰 세력, 큰 손들이 보기엔 저렴하지도 비싸지도 않은데 방향 나오면 붙을 자리입니다. 이제 일봉 보면 지금 이 일봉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 상승 신호다 이거보단 하락 신호, 이게 사라졌다는 점이죠. 예전엔 반등하면 바로 눌렸는데 지금은 이 눌려도 지지선 유지가 됩니다. 이걸 단순한 횡보로 볼 수는 없고 매도 물량이 점점 줄고 있다는 증거다. 그리고 이 이평선 보시면요. 단기선들이 이 바닥에서 정리되고 중기선이 평평해지고 있죠. 장기선은 완만하게 내려오는 추세입니다. 자, 이 구조요. 과거 포스코홀딩스가 상승하기 직전에 항상 나왔던 구조죠. 급등 전이 아니라 방향을 트는 초입으로 보시면 되고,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나옵니다. 자, 그럼 왜 지금 안 오르냐? 자, 이 이유 간단합니다. 아직은 촉발 이슈가 안 나왔기 때문이다. 포스코홀딩스는 뉴스 하나에 뭐 급등, 급락 이런 종목이 아니죠. 대신 정책, 글로벌 자원의 흐름, 그리고 실적 가시성, 이게 동시에 맞아야 움직이는데 지금은 차트와 수급 준비됐습니다. 이슈, 즉 촉매제만 기다리는 상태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핵심입니다. 앞으로 어떤 근거로 포스코홀딩스가 오를 수 있겠냐? 가장 현실적인 건 이거예요. 글로벌 자원, 원자재의 재평가, 전기차, 에너지, 인프라, 결국 핵심은 소재와 자원입니다. 이 흐름에서 포스코홀딩스는 단순 철강주가 아니라 자원 기반 기업으로 재평가될 수 있습니다. 지금 2차전지 위기다 이런 말씀 많은데, 자, 2차전지 소재 쪽 이 가시성 확대 됩니다. 지금은 시장이 아직 숫자로 안 보고 있지만 어느 순간 실적에 찍히기 시작하면 주가요, 그때가 아니라 그 전에 움직입니다. 여기에 지주사 디스카운트 해소가 기대된다. 지금 포스코홀딩스는 좋은 거 다 갖고 있는데도 지주사라는 이유로 솔직히 할인 받고 있죠. 이 할인은요, 한 번에 해소가 됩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이 구조 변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요, 미리 알고 이런 차트에서 나오는 신호들 미리 확인하고 선진입해 있습니다. 그럼 상승 나올 때 아주 푸근하겠죠. 어떤 신호가 차트에서 나오면 과연 포스코홀딩스가 상승을 할까 알려드릴 텐데, 진짜 중요한 내용이니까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먼저 글로벌 자원 원자재 재평가 신호의 핵심은 시장이 빠져도 이 주가가 안 빠질 때입니다. 코스피 조정받고 원자재 뉴스 공백 생기고 철강 소재 섹터 전반적으로 약세 나오는데 포스코홀딩스 상승은 아니지만 크게 빠지지 않는 모습 보인다. 같은 가격대를 반복해서 지켜준다. 쉽게 저점이 내려가지 않고 음봉이 나와도 이 몸통이 짧으면 차트가 자원 쪽 다시 볼게, 이렇게 신호를 주는 겁니다. 여기에 거래량은 동일하거나 오히려 적은데 고점이 아주 조금씩이라도 올라간다? 이게 진짜 중요한 신호인데 이 자원 재평가는요, 기대감으로 시작합니다. 대중은 안 들어오고 아는 누군가가 먼저 포지션을 잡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때 특징은 장대 양봉 나오지 않지만 아주 조용한 양봉의 반복이 보입니다. 여기가 자리예요. 두 번째로 2차전지 소재의 가시성 확대될 때는 속도도 빠르고요. 차트 신호도 훨씬 공격적으로 바뀝니다. 갑자기 거래량 동반되면서 장중에 밀리지 않으며 종가가 고점 근처다. 이건 개인 반등이 아니라 기관, 외국인들의 테스트성 진입입니다. 보통 2단계에서는 뉴스가 없거나 기사 한 줄로 끝나는 경우 많은데 여기에 5일선이 21선 위로 올라오고 21선이 61선에 붙으면 이때는 단순 철강주가 아니라 성장 테마로 다시 묶이기 시작했다. 이거 확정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지주사 디스카운트 해소인데 사실 이 신호는 가장 늦게 오지만 가장 오래 걸리고 차트 역시 아주 정직합니다. 보통 이 박스권 상단에서 바로 밀리는데 이때는요, 상단에서 횡보하면서 고점에서 거래량 감소되지만 급락은 없습니다. 이때는 차익 실현보다 보유 의지가 강하다 이렇게 보면 되고 주봉 캔들 크기가 달라지는데 몸통이 점점 길어지고 윗꼬리가 짧아집니다. 이때는요, 중장기 신호가 들어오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주사 디스카운트 해소는 절대 단타 자금이 들어오진 않아요. 가장 결정적 신호로 실적이 우려돼도 철강 둔화 기사가 나와도 시장 조정을 받아도요, 주가가 안 빠질 때입니다. 이때는 평가 기준 이 자체가 바뀌었다고 차트가 말을 해주는 건데 기억해 주세요. 자원, 원자재의 재평가일 때는 안 빠지고 조용히 고점이 높아질 때, 2차전지 소재 가식성은 거래량 터지고 눌림이 짧을 때, 지주사 디스카운트가 해소할 때는 박스권 위에서 오래 버틸 때입니다.
제가 지금 포스코홀딩스 상승 시그널의 핵심만 말씀드리고 있죠. 그런데 지금 이걸 매수해야 하는지 보유해야 하는지 잘 모르시겠다. 돈 되는 구간이 어딘지 잘 모르시겠다. 만약에 현장 전문가의 견해가 필요하시다. 자, 이거 잠시 보여드릴게요. 자, 펀드 투자 권유 대행인, 증권 투자 권유 대행인 중요합니다. 투자 자산 운용사. 저요, 현장에서 뛰고 있는 이런 말씀드릴 자격 있는 사람입니다. 쉽게 더 많은 기업 자료들, 정보들 접할 수 있고 이 자료와 정보 기반으로요, 당연히 리스크 확인한 후에요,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으로 찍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요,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저는 많은 분들이 찾아봐 주셔야 하는 유튜버입니다. 채널이 커지고 시청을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 아무 종목이나 근거 없이 아무렇게 영상으로 말씀을 드린다. 이 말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포스코홀딩스 언제 어디까지 올라갈지 궁금하시다. 만약에 잘 모르겠다 하시면 이 댓글란에 이 링크 이거 누르신다고요. 뭐 이상한 데로 연결되는 거 아닙니다. 제가 직접 눌러 볼게요. 자, 보이시죠? 여기서 단기로 보시는지 중장기로 보시는지 체크해 주시고 분석 필요한 종목, 뭐 포스코홀딩스나 다른 종목 괜찮습니다. 이 아래 적어주시면 되고 여기 아래 두 개 작성하신 후에 제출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거 10초도 안 걸려요. 제가 돈 되는 자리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현장 전문가의 목표가, 손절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뭐 수익금의 일부 저한테 주세요, 뭐 이런 쓰잘데기 없는 말씀 안 드려요. 어디 뭐 가입하셔야 합니다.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안 합니다. 본인들 수익만 먼저 챙기시고 저한테는 댓글로 고맙다 이 한마디면 충분하고 투자왕 영상 꾸준히 찾아봐 주시면 아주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뭐 이조차도 만약에 어렵다 하시면 그냥 자, 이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요, 숫자 8번 남겨주세요. 목표가, 손절가, 거기에 리포트 자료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더 이상 이 망설임 때문에 타이밍 놓치지 마세요. 제발요. 이 한 번의 선택이 저와 평생 상부상조할 수 있습니다. 믿고 따라오시면 수익 보여드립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포스코홀딩스 ticker 005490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진입가, 그럼 그 근거가 뭔지 고민되신다. 목표가, 손절가 들고 있는데 더 사도 되는지 정리해야 하는지 모르시겠다. 그럼 경험한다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위 번호로 문자 8번 보내보세요. 제가 누구보다 우리 여러분들 수익에 진심이니까 믿고 따라와 보세요. 오늘 이 영상 보신 거요, 일생일대 최고의 선택이 되실 겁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과거에도 항상 기대감이 없을 때 움직였고 지금도 차트, 수급, 구조는 상승을 준비하는 형태다. 지금 이 종목은 단기 테마 절대 아니겠죠. 언제 튀느냐 이게 아니라 방향 나오면 얼마까지 가느냐 이걸 봐야 하는 종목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지금까지 딱 돈 되는 자리 투자왕TV의 투자왕이었습니다.